저는 재미있는 작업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지금까지는 주로 영상 작업을 해왔습니다. 저희 학교 학과 과 사무실 앞에 이 포스터가 붙어 있어가지고 궁금해서 찾아보게 돼서 참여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때는 되게 그때 뭔가 이제 혼자만의 힘으로 작업을 좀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던 시기였는데 그때 마침 이 프로그램을 보게 돼서 이제 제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에 하게 되었습니다. 이제 복지관 담당자분과 함께 마을 투어를 진행했었는데 그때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서 어, 이 구역에는 약간 바둑을 두는 분들이 계시고 여기에는 고양이 밥 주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약간 그런 것들을 듣다 보니까 되게 뭔가 게임의 약간 엔피씨 같은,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게임 속에 단지를 구현하기 위해서 되게 단지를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렇게 모든 길들을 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되게 지도를 만드는 사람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제 주민분들의 약간 뭐 몇 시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돌아다니시고 약간 이런 루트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아, 사실 약간 게임을 만들어 본 적이 없었어가지고 모든 게 조금 힘들긴 했는데요. 그래도 뭔가 이 전시를 계기로 만드는 법도 배우고 작업도 하게 돼서 되게 뿌듯했습니다. 뭔가 상영이 아니라 전시를 참여하게 된 거는 진짜 처음이라서 되게 재미있었고요. 그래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